KMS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팩트만을 보도하는 뉴스룸 앵커 요한입니다. 오늘은 중앙선관위 노조위원장을 역임한 한성천 당사 선거 전문기자의 칼럼을 팩트로 잡았습니다. 윤아 기자가 정리하였습니다. 은하 기자.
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2014년 1월 17일 공직선거법 제158조 사전투표 제3항을 전문 개정하면서 선거인의 편의를 높이기 위해 같은 날 동법 공직선거관리규칙 제84조 투표용지의 날인 제3항의 거소투표용지와 같이 사전투표관리관이 투표용지에 자신의 도장을 찍는 경우 도장의 날인은 인쇄날인을 갈음할 수 있다는 규정을 만들었다. 이에 대해 선관위는 대법원 등의 적법 판정을 이유로 정당화하고 있다. 하지만 이는 법률보다 하위의 규칙이 법률을 무시하고 선관위의 편의와 임의로 선거 절차를 바꾸는 것이다. 헌법 제114조 제6항에도 법령의 범위 안에서 선거관리, 국민투표관리 또는 정당사무에 관한 규칙을 제정할 수 있으며 법률에 저촉되지 아니하는 범위 안에서 내부규율에 관한 규칙을 제정할 수 있도록 규정했다. 즉, 선거관리규칙은 법률에 저촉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다. 지난해 12월 14일 국회의원회관에서 실시한 국민의힘 공정선거제도 개선 특별위원회 위원장 김상훈 의원이 제22대 국회의원 선거를 대비해 투개표 과정의 투명성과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 여러 가지 개선 방안을 마련코자 김용빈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사무총장에게 그동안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개선을 요구했다. 이에 김용빈 사무총장은 내년 총선부터 수검표 도입, 사전 우편 투표함 보관 장소 24시간 공개 등 선거 투명성 제고에 대한 대책은 수렴하겠다고 하면서도 사전투표용지 관리관 도장 날인에 대해서는 사전선거 관리관이 당일 도장을 찍게 되면 투표 대기 시간 증가와 업무 인원 증가, 소요 예산 및 장소 확보 문제 등이 발생한다고 했다. 현재 선거인 수가 많은 당일 투표일에는 공직선거법 제157조 제2항에 따라 관리관이 개인 도장을 직접 날인하고 있다는 점에서 보면 김 총장의 주장에는 논리적 모순이 있다. 따라서 2014년 1월 17일 선관위가 공직선거법 제158조 사전선거 제3항 개정과 동시에 신설한 공직선거관리규칙 제84조 제3항 거소투표와 함께 포함한 사전선거관리관이 자신의 도장 날인을 인쇄날인으로 갈음할 수 있도록 한 사전선거관리규칙은 사실상 거소투표에 해당된다. 도장 인쇄날인 규칙에 부합되는 거소투표는 선거일에 투표소에 직접 가지 못하는 사람이 우편으로 투표할 수 있는 제도이고 대상은 공직선거법에 따라 군인, 병원, 요양원, 수용소, 교도소, 구치소에 기거하는 사람, 신체에 중대한 장애가 있는 사람, 외딴섬에 거주하는 사람, 선원 등이 포함된다. 따라서 사전선거 투표는 모순되어 상위 법안인 공선법 제158조 3항이 우선되어야 한다. 사전선거관리관 도장 인쇄 날인에 대한 국민적 의혹은 해킹 노출이므로 선관위는 개정이 필요하지 아니한 도장의 날인은 인쇄 날인으로 갈음할 수 있다는 규정을 적용하지 아니하면 된다. 더 완벽하게 해킹을 막으려면 동법 제4항에서 사전투표 관내와 관외 모두 투표용지에 기표한 후 봉투에 넣어 봉함한 후 투표함에 넣게 했다. 동법 제5항은 사전투표 관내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는 단서에 의해 관리하여 해킹을 더 쉽게 하였으며 또 사전투표 종료 후 사전투표 관내는 투표함을 열어 투표수를 확인한 후 우체국으로 인계하고 사전투표 관내는 맨 투표지가 있어 투표함을 개함하지 않고 그대로 해당 선관위에 보관함으로 투표수를 확인하지 않아 헌법의 평등권을 위반한 투표 참관 원칙까지 위반한 것이다. 동법 제4항과 같이 투표용지에 기표한 후 봉투에 넣어 봉함한 후 투표함에 넣은 방법으로 관리하면 해킹으로부터 자유롭다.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KMS TV 은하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